자, N상기 한번 오랜만에 좀 꺼내 보겠습니다. 각인 대투 두 개에다가 비각 두 개입니다. 이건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십만 딱 잡을게요. 십만 깔끔하게 잡을게. 칠비수 옵션이 명중에, 명중 이에 물속성 강화 이. 이거는 약간 십삼 잡아드릴게요. 십삼 점 오까지는 못 드리고 십삼 잡아드립니다. 완력각판 십일 잡아드릴게요. 칠급날 오. 요방 이거 각인이죠. 빼겠습니다. 오킹벨 십이에 쌍기백 일 점 일. 오가더 없습니다. 비각인은 일단은 천구십입니다. 다이아까지 있네요. 다이아는 빼도 되는 거죠? 다이아는 이거 조금 뺀 기준으로 계산을 좀 해볼게요. 네. 예, 영변은 드슬의 아툰, 거기에다가 드슬중복 <clears throat> 일입니다. 거기다 아홉 개, 열여덟 개는 대기만성은 완성이 안 됐네요. 스물, 열여덟, 스물, 일, 이, 삼, 사, 오, 스물다섯 개. 스물다섯 개입니다. 희귀라인은 진데스 진다엘, 속해 워치, 카이, 리델. <clears throat> 좋네요. 일, 이거 네 개 빼고 다 있네요. 희귀 옵션은 좋네요. 전 이는 없고 중복 세 개 있습니다. 인형은 아홉 개고 사이클랍스의 부아크 뭐가 빠졌냐? 이프리트 빠졌네요. 스킬은 그레이스가 빠졌고 그 대신 카오스 삼 단계까지 있습니다. 자, 템 컬렉션은 사십이 퍼센트, 방어 십이에 어, 이칠오, 명중 십사, 추타 사, 근데미지 십일, 오, 엠알 십팔, 콘사의 힘 육에 덱삼에 인트에 리덕션 오, 어, 근치타 일까지, 거기다 피브이피 리더까지. 자, 문양까지 한번 볼게요. 문양 여섯 시에, 일곱 시에, 일곱 시에, 여섯 시에, 아이나사드는 열 번에 이거 한 칸 모질란데요? 열 번에 이게 좀 아쉽다. 어, 찍을 순 있죠. 수호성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칸 했습니다. 그리고 십사 엘릭에 십 포인트, 근댐 백사십육에 명중 백육십구, 리덕션 삼십구입니다. 그리고, 어, 피브이피 리덕, 스턴 내성 좋죠. 그리고 악세는 팔, 칠 경갑, 충육에 육에 추고에 충육에 칠, 육, 사룬에 듀얼룬. 와, 경험치 높다. 전변 없는 거 빼고는 괜찮네요. 캐릭터 자체가 밸런스도 좋고 이 스킬도 좋네요. 자, 그렇게 해서 이 계정은요, 일단은 지금 비각인 계산한 게, 어, 천백에다가 다이아랑 지금 이 주문서들 뭐 물론 구백 장이니까 조금 인정은 해주세요. 요렇게 하면은 대략 돈 백만 원 나옵니다. 그럼 이렇게 잡템이랑 하면 비각인이 어, 천사백 정도 나오겠네요. 그러면은 몸값이 백구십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아니구나, 이천만 원이네요. 이천만 원. 이천만 원 해서 삼천사백만 원에 딱 정리하겠습니다. 삼천사백만 원. 여기 잡템들 다 포함해가지고요. 그리고 거래소도 한번 볼까요? 거래소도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 캐릭은, 어, 비각인 천사백 그리고 <clears throat> 몸값 이천 해서 삼천사백에 판매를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